예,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 드디어 제 작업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어, 랜선으로 작업실 오픈 스튜디오, 뭐 집들이 이런 걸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작업실 이사를 한 다음에 오픈 스튜디오 같은 걸 하고 싶었는데 요즘 뭐 시국이 시국인지라 어, 오픈 스튜디오는 아주 나중으로 미뤄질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 금속 간판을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아트 스튜디오 육백칠 호 최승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요런 것도 다 제가 직접 설치했거든요. 당기세요, 고정문 요런 것도 제가 붙여놨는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다다다당 다다다단. 지금 오늘 뭐 이렇게 좀 이것저것 공사하는 게 있어서 그림을 한쪽으로 좀 치워놨고요. 일단 쭉 둘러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잠깐 올렸던 작업실 영상을 보신 분들은 조금 바뀌었다라는 거를 눈치를 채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네, 전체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음, 하나씩 보여드리자면요. 요거는 제가 보여드렸죠. 이제 작업 보관대 이렇게 해서 어, 꽤나 많은 것들이 들어가고, 또 위에다가 이렇게 짬짬이 이렇게 수납을 해놓은 것들도 있고요. 음, 요거는 뭐 소화기랑, 이거는 한샘 가서 산, 예, 그 쓰레기통이고요. 한샘에서 원래 이렇게 그 뭐지 재활용 쓰레기통도 샀었는데 이케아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딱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케아에서 사왔고요. 요거는 뭐 데스커에서 이런 책장 이런 거 해놨고, 뭐 요 안에다가 이렇게 물품들을 수납을 다 해놨고요. 그전 작업실에서는 이렇게 꼼꼼하게 해놓지 않았었는데, 어, 뭐, 뭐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번에 맘먹고 정리를 하기로 했었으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뭐 여기 제 책들도 있고요. 뭐 재료들도 이렇게 해놨고, 냉장고 해서 이 안에 이렇게 물감 냉장고를 밑에다 하고, 어, 위에다가는 이제 먹을 것들을 놨습니다. 이거는 독립냉각 방식의 냉장고라서 위에도 냉장, 밑에도 냉장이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도 이렇게 정수기를 설치하고 커피 머신이랑 이렇게 컵이랑 이런 것들도 여기다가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어, 요거는 원래 뭐 저쪽에 있었는데 이쪽에다 갖다 붙였고요. 이렇게 뭐라고 하지? 이 철망으로 해서 정리를 하면은 굉장히 공간 효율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요거, 요 대도 굉장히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위에다가 지금 전자레인지를 하나 더 놓을까 생각 중이에요.
요거는 조명인데 저기 세 개 보, 아이고 색깔이 저렇게 돼 있네. 세 개의 조명이 있잖아요. 세 개의 조명 이렇게 세, 일자로 서 있는 거, 요거를 컨트롤하는 겁니다. 이걸로 이렇게 세 개를 동시에 켜고, 예, 끌 수 있어요. 색깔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어, 이렇게 밑에서 작업을 하고요. 요거가 아주 용이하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물감 올려놓고 여기다가 필요한 도구들을 다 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끌고 다니면서, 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밑에 파스텔도 있고, 뭐 도구들이랑 뭐 장갑이랑 바로바로 쓸 휴지랑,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그 쓰레기 봉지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 쓰레기를 바로바로 버리고 있고요. 뭐 여기 벽에다가 이제 그림들을 걸었다가, 그러니까 이, 이 작업한 그림들이 마르면은 걸었다가 이렇게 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 블라인드를 오늘 설치를 했어요. 블라인드가 생각보다 굉장히 늦어져 가지고 제가 이거 공개하는 게 좀 늦어진 건데, 이거가 지금 창이 되게 많잖아요. 창이 되게 많은데, 아, 저기는 왜 비어 있냐면은 설치를 했다가, 어, 하나가 불량이라 그래서 다시 갖다 주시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이게 너무 많은데 이걸 제가 일일이 손으로 하면은 잘 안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전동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이거 하는 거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내릴 때도 이렇게 한꺼번에 내려가고, 블라인드를 치니까 좀 분위기가 났죠? 그리고 뭐 이렇게 각도도 한꺼번에 이렇게 조절이 되니까 전동으로 하기를 잘 한 것 같습니다. 이게 그 이렇게 일사불란하게 분위기를 조정하는 게, 어, 손으로 하나하나 하는 거였으면은 못했을 것 같아요. 평소에는 이 정도로 해놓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구들이 들어왔죠? 원래 가구들이 없었는데, 어, 요 중에서 제일 비싼 가구가 뭔지 아세요? 제가, 어, 몇몇 안 되는 오시는 분들에게 여쭤봤는데 다 못 맞추더라고요. 네, 요 소파가 제일 비싼 가구입니다. <laughs> 이게 가죽도 아니고 패브릭이어서 <laughs> 별로 안, 비-, 안 비싸 보이기는 하는데, 어, 이게 제가 또 작업을 하다가 그냥 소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예쁜 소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제가 좀 자주 누워 있거든요. 누워 있는 게 필요한데 요게 요렇게 이렇게 펼쳐지는 소파예요. 또 소파 베드들은 가격 편차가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필 수도 있는 거라서 아무튼 보기보다는 얘가 좀 제일 비싼 거다. 그리고 나머지 가구들은 장인 가구에서 다 맞췄습니다. 요런 의자도 포인트로 산 건데, 네, 아무튼 여러분들 뭐 가구 하실 분들 있으면은 이게 제가 뭐 피피엘이 아니라 <laughs> 장인 가구가 정말 어, 퀄리티 대비 가격 대비 퀄리티나 이런 게 굉장히 좋아요. 제가 여러 군데 다녀봤는데 장인 가구를 추천합니다. 가구들도 이렇게 나와서 좀 편한 분들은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같이 얘기하거나 그래도 좋고, 아니면은 여기 이렇게 식탁에 앉아가지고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벤치가 유행이더라고요. 식탁에 한쪽에는 의자를 놓고 한쪽에는 벤치를 놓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바닥에 러그를 깔아서 약간 공간 분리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의 효과를 줬고요. 그러니까 에어컨을 저쪽으로 옮겼어요. 저쪽으로 옮기고 그 제 책상을 이쪽으로 붙여 놓으니까 좀 공간이 더 어, 활용이 된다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뭐 저 안에는 지금 이렇게 좀 작동사님 운동도 하고 그런 공간인데 이렇게 공간 분리가 좀 되니까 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듀얼 모니터를 마련을 했고요. 듀얼 모니터를 이렇게 처음 써봤는데 써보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메인으로 썼던 게 이 탑싱크 모니터, 모니터였는데 아, 그래도 이번에는 좀 색감이 아무래도 엘지 모니터가 좋잖아요. 그래서 엘지 삼십이 인치 모니터를 사고 기존의 탑싱크 모니터를 보조 모니터로 쓰고 있는데, 어, 이렇게 모니터가 또 세로로 있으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스크롤이 긴 것들을 보거나 할 때 굉장히 용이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제가 지금까지 항상 의자도 중고 그런 걸로 한 오만 원 주고 산 그 <laughs> 피씨방 의자를 계속 썼었는데, 사실 계속 제일 앉아있는 곳인데 너무 싸구려에 맨날 앉아있는 것 같아서 좀 좋은 의자를 샀습니다. 막 엄청 비싼 건 아닌데 근데 가격 대비해서 정말 이 의자는 착좌감이 좋은 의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듀오백에 원래 그 있는 그 문양 있잖아요. 그 모양의 의자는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요거는 정말 착좌감이 좋습니다. 의자 필요하신 분들은 요게 뭐였더라? 아무튼 듀오백 게이밍 의자 치면은 뭐 요거랑 몇 개 안 나올 거예요. 아무튼 요 의자 참 강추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도 좀 뭐 나름 이제 선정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뭐 밑에 너무 지저분하진 않게 이렇게 했고요. 뭐 이런 데도 보시면은 저런 건 조금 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선 정리를 조금 해놨습니다. 이렇게 선들이 바닥에다가 이렇게, 어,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야지 청소를 할 때도 조금 깔끔하게 할 수 있더라고요.
네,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 작업실은. 음, 나름 열심히 꾸몄고, 어, 앞으로 한 십 년 정도 여기서 뭐 십 년 넘게, 넘게 있을 수도 있고요. 당연히 열심히 작업을 하면서 좋은 작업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광각으로 봐볼까요? 네. 아무튼 좀 코로나가 진정이 되고 뭐 사람들을 초대할 수 있으면은 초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작업실이 한 사십 평이 조금 안 되는 평수고요. 뭐 이렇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렇게 공간만 봤을 때는 혼자서 쓰기에 조금 넓어 보일 수도 있기는 한데, 근데 음, 오래오래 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사실은 조금 더 컸으면 좋겠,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조금 있기는 해요. 네. 그리고 바닥은 그때 잠깐 보여드렸었던 데코타일로 했고, 네. 아무튼 이 데코타일 색깔이 이 블라인드까지 설치를 하니까 이제 좀 빛을 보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여기 딱 요 view가 아무튼 가장 이쁘다라고 해야 되나? 그런 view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손님들을 위해서 이쪽은 나름 고급스럽게 네, <laughs> 해놨으니까, 네, 아무튼 언젠가는 여기 작업실에 오셔서 네, 또 커피도 한잔하고 그런 시간이 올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막 이렇게 쟁반도 놓고 나름 막 이렇게 예쁜 잔도 사놨고, 커피도 이렇게 이케아 감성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커피를 먹을 수 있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요런 잔은 또 이거 또 좋은 잔입니다. 브이아이피용으로. 네, 뭐 여러분이 오시면 브이아이피죠. 네. 저는 언젠가는 또 작업실에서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